네, 참고로 영화 끝날 때 크레딧을 저희가 조금 잘랐는데요. 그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이따 찍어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연출한 조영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평일날 저희 영화 선택해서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따뜻하고 좋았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한 번씩만 주변에 연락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가시가 되어. 예, 박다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예, 여러분의 그 시절을 느끼고 추억할 수 있는 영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성빈 역할을 맡은 손정혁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봄의 복이 너무너무 좋은 영화인데 이제 따뜻한 봄을 기다리면서 여러분들도 마음에 이 사랑을 많이 많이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진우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우, 즐겁게 보셨어요, 여러분? 아, 너무 재밌죠? 그러면 꼭 좋은 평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댓글 정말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늦게까지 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에서 선아역 맡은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평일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특별하게 교복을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영화 보시면서 따뜻한 영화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정말 후기 다 찾아보고 있으니까요. 정말 한 줄도 좋으니까 꼭 남겨주세요. 꼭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선아야, 누가 고백했으면 좋겠어? 네, <laughs> 윤지수 역할의 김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렇다면 주변에 소문낼 준비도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CGV에 골드에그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저랑 이름이 똑같아요. 그래서 좋은 평점과 좋은 리뷰 남겨주시면 저희 하나하나 다 보고 있으니까 정말 좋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한병주 연기한 이승준입니다. 진영이 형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 다현 누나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 이 영화 재밌다고 소문낼 사람 소리 질러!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